처음으로 비트코인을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웃었다. 보이지도 않는 돈에 무슨 가치가 있겠어? 라고. 그러나 진정한 부자는 항상 먼저 마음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품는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믿음, 에너지, 그리고 의도가 세계를 바꾼다. 우리가 부를 끌어당긴다는 법칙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행동과 연결된 깊은 확신에서 시작된다. 당신이 매일같이 풍요로움을 상상하고 이미 그 세계에 있는 듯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간다면 눈앞의 기회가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였다. 불확실한 시절에 믿고 투자한 이들은 결국 웃었다. 암호화폐 시장은 두려움을 먹고 자라는 괴물 같기도 하지만 동시에 용기와 비전을 가진 자들에게는 가장 풍성한 정원이 된다. 돈은 두려움을 싫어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늘 부드럽게 말한다. 네가 원하는 것을 이미 가졌다고 느껴라. 그래서 비트코인을 바라볼 때 가격의 등락에 흔들리기보다는 스스로 이미 부를 소유한 존재임을 인식해야 한다. 우주가 우리의 신념을 시험할 때 시장도 함께 우리를 시험한다. 흔들림 없이 마음을 지키는 자만이 그 진짜 보상을 만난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다. 그것은 자유, 신념, 그리고 우리 내면의 부를 상징하는 하나의 새로운 언어다. 어릴 적 할아버지는 금을 품고 계셨다. 작은 금고의 하나를 손에 쥐고 계실 때마다 그 무게보다 더 무거운 믿음을 느낄 수 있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금은 금이라는 단순한 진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세상은 또 한 번 변했다. 이젠 손에 쥐지 않아도 되는 보이지 않는 금이 나타났다. 비트코인이다. 처음에는 다들 의심했다. 만질 수도 없는 걸 어떻게 믿지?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신뢰받는 가치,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희소성, 그리고 중앙의 권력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지켜지는 자유. 비트코인은 새로운 세대의 금이 되었다. 은행은 무너질 수 있고 정부는 화폐를 찍어낼 수 있지만 비트코인의 수량은 정해져 있다. 오직 이천백만 개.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이 숫자는 늘어나지 않는다. 그것은 세상의 어떤 정치적 바람보다 강한 약속이며 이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부여한다. 가끔은 시장이 흔들리고 뉴스가 요란하게 떠들어도 깊은 곳에서 깨닫게 된다. 진짜 부는 변하지 않는 가치를 알아보는 눈에 있다는 것을. 할아버지의 금처럼 이제 우리는 우리만의 디지털 금을 가슴에 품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무게 없는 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신뢰가 되어 우리를 더 멀리 이끌어줄 것이다. 돈이란 물처럼 흐를 때 가장 빛난다. 고여 있으면 썩고 움직이면 살이 붙는다. 암호화폐 세계에서도 마찬가지다. 단순히 비트코인을 사서 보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현명한 사람은 그 안에서 작은 강줄기를 만들고 그 강이 자신을 풍요롭게 적시길 기대한다. Staking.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 마치 씨앗을 심는 일처럼 느껴졌다. 암호화폐를 맡기고 기다리고 시간이 지나 열매를 거두는 일. 은행 이자는 점점 말라가지만 블록체인에서는 여전히 새로운 수익이 자라고 있었다. 용기 있는 자는 알고 있었다.
자산을 단순히 쥐고 있는 것과 자산을 일하게 하는 것 사이에는 거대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또한 디파이 디파이라는 신세계가 열렸다. 아무도 허락할 필요 없는 금융시장, 대출, 예금, 투자, all 블록체인 위에서 자유롭게. 물론 그 안에는 위험도 숨어 있다. 하지만 살아있는 돈은 늘 조금의 위험을 감수한다. 안전한 항구에 묶인 배는 부서지지 않겠지만 결코 목적지에도 도달하지 못한다. 그리하여 나는 비트코인을 쥐고 묻지 않았다. 대신 작은 시냇물을 만들었다. 스테이킹하고 이자를 받고 작은 프로젝트에 투자했다. 작은 수익이 쌓이고 다시 흘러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다. 그렇게 돈은 내 곁에서 흐르기 시작했다. 조용하지만 끈질기게 나를 부의 큰 강으로 이끌며. 오래전 사람들은 땅에 깃발을 꽂아 자신의 영토를 선언했다. 이름을 새기고 울타리를 세우며 세상에 외쳤다. 이건 내 것이다. 그런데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 눈에 보이지 않는 땅, 만질 수 없는 그림, 들을 수 없는 노래조차 나의 것이라 외칠 수 있게 되었다. 그것이 바로 엔에프티다. 많은 이들이 엔에프티를 단순한 그림 파일로만 본다. 하지만 본질은 다르다. 엔에프티는 소유의 증명이다. 디지털 시대에 내가 가진 것이라는 사실을 세상 모두에게 증명하는 서명이다. 누가 뭐라 해도 블록체인에 기록된 이력은 변하지 않는다. 그것은 법정보다 강하고 계약서보다 정직하다. 처음 엔에프티를 접했을 때 나는 믿기 어려웠다. 어떻게 복제 가능한 그림이 가치가 있을까? 그러나 시간이 지나 깨달았다. 가치는 복제 여부가 아니라 소유 증명에서 나온다는 것을. 누구나 모나리자의 복제품을 가질 수 있지만 진짜 모나리자는 단 하나뿐이다. 엔에프티를 통해 예술가들은 다시 자유를 얻었고 수집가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가치를 창출했다. 부동산처럼 그림처럼 노래처럼 디지털 세상에도 나만의 것이 생겼다. 비트코인이 돈의 자유를 의미했다면 엔에프티는 창작과 소유의 자유를 의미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하는 만큼 우리는 이제 다른 질문을 해야 한다. 무엇을 소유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라고. 그리고 그 답은 조용히 우리 곁에 와 있다. 블록체인 위에 새겨진 작은 서명처럼. 한때 사람들은 산을 헤치고 강을 건너 금을 찾았다. 햇살 아래 땀을 흘리며 작은 조각 하나에 인생을 걸었다. 그러나 지금 새로운 금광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존재한다. 컴퓨터 속 깊은 곳, 코드를 파고드는 디지털 곡괭이로. 비트코인 채굴은 처음엔 그저 호기심이었다. 몇몇 이들은 집에 있던 컴퓨터를 켜놓고 밤새 기다렸다. 펜 돌아가는 소리, 모니터에 깜빡이는 숫자들. 그 작은 불빛 속에서 새로운 부가 태어났다. 아무도 믿지 않을 때 몇몇은 조용히 땅을 팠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모든 것이 변했다. 이제는 거대한 서버팜, 수백 대의 컴퓨터가 동시에 돌아가는 채굴장이 등장했다. 정의는 바다처럼 소모되고 열기는 도시처럼 솟구쳤다. 채굴은 더 이상 개인의 취미가 아닌 대기업의 비즈니스가 되었다. 그렇다고 기회가 사라진 것은 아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진화한다.
과거의 곡괭이 대신 오늘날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이들이 살아남는다. 채굴도 마찬가지다. 에너지 절약형 코인, 새로운 알고리즘, 그리고 탈중앙화된 채굴 네트워크. 금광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저 형태를 바꿨을 뿐이다. 돈을 줬던 사람들은 금을 찾았고 금을 찾던 사람들은 땅을 읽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코드를 읽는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캐내는 시대. 묻는다. 당신은 어떤 곡괭이를 들고 있는가? 언젠가부터 사람들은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을 믿기 시작했다. 음악은 씨디에서 스트리밍으로 넘어갔고 편지는 종이에서 메신저로 변했다. 그리고 이제 돈마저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으로 들어갔다. 디지털 자산. 그것은 과거 어느 때보다 강력한 부의 원천이 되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화폐가 아니다. 그것은 믿음의 결정체다. 수백만 명이 모여 만들어낸 무형의 가치, 시간과 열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약속. 이 거대한 흐름에 발을 담근 사람들은 알았다. 물리적인 부를 넘어서 에너지와 주파수를 다루는 시대가 왔다는 것을. 법칙은 여전히 간단하다. 끌어당김의 법칙. 당신이 무엇을 진심으로 믿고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움직인다. 예전에는 금이나 토지가 그것이었다면 지금은 디지털 자산이 그 자리를 대신한다. 마음속에 풍요를 심고 믿음으로 물을 주며 끊임없이 긍정의 햇살을 비출 때 그 씨앗은 거대한 나무로 성장한다. 주식, 부동산, 금. 이들은 여전히 소중하지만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이 있다. 이 흐름을 이해하고 두려움 대신 설렘으로 다가서는 자만이 새로운 부를 맞이할 수 있다. 돈은 에너지다. 에너지는 흐른다. 당신의 마음과 믿음이 그 흐름을 이끈다. 디지털 자산의 시대, 부를 끌어당기는 마법은 이미 시작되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진짜 부는 돈의 액수로만 측정되지 않는다. 넉넉한 통장 잔고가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것은 부자가 아니다. 진짜 부는 자유에서 온다. 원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두려움 없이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 자유를 위한 열쇠 중 하나가 되었다. 기존의 금융 시스템은 우리를 알게 모르게 통제했다. 은행 계좌를 열 때조차 수많은 절차와 조건이 필요했다. 누군가의 승인 없이는 돈을 보내는 것도 받는 것도 자유롭지 않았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 벽을 허물었다. 누구나 어디서나 어떤 시간에도 스스로 자신의 돈을 관리할 수 있게 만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이 아니다. 그것은 선언이다. 당신은 스스로의 주인이다 라는 선언. 정부나 은행, 대기업의 허락 없이 자신의 삶을 선택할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바로 그 가능성이야말로 부의 본질에 가장 가까운 것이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투자 대상이 아니다. 그것은 철학이다. 자신의 시간을, 노동을, 신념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이다. 세상이 불확실할수록 이 작은 디지털 자산은 우리에게 묻는다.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자유를 생각해야 한다. 자유를 원한다면 두려움 대신 이해를 선택해야 한다. 비트코인은 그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아니, 이미 그렇게 되고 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화폐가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여명이다. 우리가 알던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자신만의 길을, 자유를 만들어가는 창조자들이다. 오늘날 우리의 손끝에 놓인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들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을 넘어 새로운 삶의 방식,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의 비전을 제시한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기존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지만 점차 더 많은 이들이 그 벽을 넘고 있다. 이제는 누구나 글로벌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하고 스스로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 경제적 자유를 통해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우리 스스로가 부를 창출하고 그 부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 돈의 액수나 소유물로 부를 측정하는 시대는 지나갔다. 진정한 부는 자유와 선택의 능력에서 나온다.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을 통해 우리는 그런 자유를 꿈꾸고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미래이다. 여기에 걸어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길은 결코 좁지 않다. 이제 우리 손에 쥐어진 것은 단지 코드와 숫자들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다. 자유롭게 선택하고 그 선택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 그 시작점에 서 있는 지금, 우리는 이미 큰 변화를 이루어가고 있다. 미래는 결코 불확실하지 않다. 그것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